Ready go.
안녕하세요, 투덜이에요. 오늘은 처음 조립하거나 사용 중에 메인보드 디버그 LED CPU에 불이 들어오는 경우에 대한 영상이에요. 이런 경우 많이 당황스러운 경우인데, 첫 번째, 접촉 불량 때문에 발생할 수 있으니 램이나 CPU를 뺐다가 꽂아보세요. 두 번째는 바이오스가 꼬여서 그럴 수 있으니 파워 케이블을 빼고 메인보드 건전지를 빼서 CMOS 초기화를 해보세요. 세 번째는 CPU 핀이나 소켓에 핀이 휘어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시고 휘어졌다면 펴주세요. 네 번째는 부속을 바꿔보는 건데 여의치 않다면 가까운 컴퓨터 수리점에 들러서 점검을 받아보세요.
뭐가 크다고?
와메 지금 돌팔이를 무시해버렸어야. 나 정말로 확 오늘 확 사투리 나오면서 시방 확.
자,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갑자기 그러셨어요?
네.
그냥 부팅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면 전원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그냥 전원만 들어오고 부팅이 안 돼요.
네, 화면이 안 떠요?
네.
화면이 안 들어와요. 자, 기본적인 거 저 메모리 커버 한번 해볼게요.
네. 못 들어갈 거예요.
네. AMD요? 그리고 저 켜져 있네. 그러면 이거 조립 본인이 하고 여지껏 잘 쓰시던 거예요?
네.
잘 쓰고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러면은 메인보드인지 CPU인지 이렇게 고장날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CPU 장착할 때 핀 안 휘어지게끔 잘 했었어요?
네. 그 제가 한번 했을 때 안 돼가지고 용산 갔다가 거기서 제대로 되는 거 확인하고 온 거였거든요.
네. 네. 그러면 처음부터 살짝 말썽 부렸던 거예요? 그래서 용산에 갔다 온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때 똑같은 증상, 지금 화면 안 나오는 증상이었어요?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용산에서 뭘 해줬어요?
그냥 CPU를 다시 껴줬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화면이 나오고.
네.
CPU를 분해해봐야 되겠네.
다 끼웠네? 왜 안 들어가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구멍에 두 개 붙었잖아요.
네.
아이고,
뽑혔어요?
여기 두 개 붙었죠, 구멍에. 그래서 이게 제 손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핀 하나가, 요거 핀 하나가 잘못된 거죠.
아, 네, 휘었네.
이거는 붙어 있는 건데
어, 나왔다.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거 잠궈주면은 핀이 살짝 휘어지는 것 같아요. 구멍이 따로따로 있어야 되는데 같이 붙으니까 하나가 지금 잠궜을 때 이 잡아주니까 살짝 휘어지는 것 같아요.
네.
또 안 된다. 부팅되면 금방 바뀌는데.
아, 됐다.
어쩌면 좋았을까.
왜 이러냐, 진짜.
조립하고 안 나오면 뭔가 다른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이, 아, 저거 진짜 동생은 아니나 저거 진짜. 아, 나와.
나와?
이제 나오는데 이제 완전 또 조립하면 또 안 나오잖아. 저게 이게 귀신같이 이 상태에서 또 나와.
아래쪽.
자, 아, 예, 잘 되고 있어요.
빨리 이거 잘 제대로 못하세요.
예, 잘. 이씨. 아, 이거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이거 혹시 또 해놓고 내가 이렇게 구박을 당하면서 삽니다. 그럴 수도 있어.
1, 2, 3, 4, 5, 6, 7, 8.
형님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요?
내 마음이야. 왜 나한테 지대, 지금. 자? 돌아가는 상태에서,
저 CPU 불 들어오잖아.
아까부터 이 증상이었어. 업데이트 하기 전에 그래도.
메인보드 문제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정확하게 진단을 해줘야죠. 시간을 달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나를 갈구시는 거예요?
아니.
아, 여기 탔네. 여기 있네.
이렇네.
아무튼 여기가 탔네. 일단 원인을 찾았으니까 정확히 이제 오라고 해도 되겠네. 메인보드 AS 받으라고 해야지. 네, 찾아줬습니다.
이병안에 메인보드, 야, 보내면 씨, 알아서 지가, 이거 탓이요? 그러면 아.
지금 잘했다고 저한테 승질 내시는 거예요?
어찌됐건 메인보드 불량은 맞네. 내가 80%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했은 게.
형님, 저기 소 뒷걸음 치다가 저기 지 밟은 거하고 똑같은 거지 뭐가 이라고 그래.
우와, 지금 돌팔이를 무시해버렸어야. 나 정말로 확, 오늘 확 사투리 나오면서 시방 확.
며칠 전에 컴퓨터 화면이 나오다 안 나오다 해가지고 메인보드 요 stand-off에 여기 탔는 현상이 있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AS 올렸어요. 오늘 그거 AS 된 게 아니고 교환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도착했으니까 조립을 해봐야죠.
그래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지금 현재 문제는 보드를 바꿨는데도 CPU에 불이 들어오고 더 이상 안 넘어가는 거잖아요.
네.
뭐든지 알고 보면 다 원인은 단순하고 간단해요. 근데 그 단순한 원인을 찾는 게 힘들어서 그래요.
이분 거 CPU를 우리 거 컴퓨터에다 꽂았어요.
아하. 네.
그럼 CPU 정상이라는 소린데?
내 말이 맞잖아.
그러면 AMD 라이젠5 3600이 정상적으로 인식이 됐습니다. 메인보드는 기존 거 MSI 수리돼서 온 거, 그래픽카드도 기존 거, 메모리도 기존 거고 CPU만 저희가 3600 새 걸로 바꾼 겁니다. 파워도 기존 게 아니고 파워는 저희 거고요. 들어왔다가 바로 꺼집니다. CPU에 불만 들어오고 바로 꺼집니다. 네, 지금 보면 CPU에 불만 깜빡깜빡하고 바로 꺼집니다. 이번엔 나왔다. 뭐야? 전기가 들어가는데 CPU에 불은 계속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CPU에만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그래픽카드는 인식도 못하고 있고요. 안 넘어갑니다. 선택은 두 가지가 있어요. 메인보드를 아예 바꿔버리는 방법이 있고, 돈이 들지만, 두 번째 방법은 또 좀 꺼림칙하긴 하지만 요 회사에 또 한번 보내보는 방법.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멀쩡하다고 다시 올 확률도 있어요. 이게 되다 안 되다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 갖다 딱 꽂으면 그 사람들이 꽂으면 멀쩡히 잘 되네? 잘 돼요? 지금 얘도 똑같아요. 지금 상황이. 거기 가면 멀쩡해요.
미치겠네.
나도 미치겠어. 이렇게 좀 희박하게 증상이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고치는 그 사람이 잘못이다가 아니고 증상이 안 나오니까 그 사람 입장에서도 해주고 싶어도 뭐 증상이 나와야지 뭘 어떻게 해주는 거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내가 아까 봤으니까 다행인 거고.
아니, 저걸로 해주세요.
예? 이걸로 그냥 바꿔드려?
저걸로 해주세요. 네.
예.
전 더 쓰는 거 의미 없는 것 같아서.
예. 나 돈 들어가는 거니까 내가 강요는 못해.
네.
예. 뭐 선택은 이제 본인이 하는 거지만.
그러면 안 넘어도 이 컴퓨터는 뭔 고생이다. 요즘에 AMD 많아가지고.
그러면 비 맞아서 걱정이 없잖아요.
사실 부른 거를 먹어야지.